사실 이런 상황까지 와서는 안 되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역임했던 사람으로서 공정한 법 집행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저항하는데 이게 입에 담기도 민망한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으니 국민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물리력을 포함해서 적극 협조하라라고 이야기한 부분은 이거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스스로 자초한 부분이고, 저는 그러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수의를 입고 떳떳하게 걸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이런 불상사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권에서는 지금 보니까 들것이라는 표현도 나왔고요. 거기에다가 담요, 테이저 건까지 이런 강제적인 물리력 동원하는 수법까지 표현되고 있는데 최요한 평론가님, 어, 특검보랑 수사관 이렇게 세 명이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예.
실제로 여기까지 이런 도구들이 쓰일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들고 데리고 나오는 방법도 있는 것인지.
그냥 대, 그냥 대통령 협, 전직 대통령으로서 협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것이죠.
예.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 인하여 대한민국의 정치 수준과 국격이 급격하게 떨어졌다. 이 부분 과연 누가 책임질 것이냐. 한탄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지금 뭐 들것, 담요, 격투, 테이저건 이런 이야기가 왜 여기서 나옵니까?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친 표현들, 들것, 담요, 체포 이런 거 없이도 수사기관의 적법한 영장에 대해서는 협조를 하는 것이 맞다. 이런 말씀으로 좀 정리되는 것 같은데.